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새로운 정보를 전하고 있는 방구석 닥터입니다. 오늘은 수명이 늘어나면서 많이 생기고 있는 치매 예방과 관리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질병으로 특히 노년층에서 흔하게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치매는 예방과 관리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에 좋은 음식 열 가지, 치매에 나쁜 음식 열 가지, 그리고 치매를 관리하고 예방하는 실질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연구자료와 논문에 기반을 두고 있으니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건강한 뇌를 위해 필요한 정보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전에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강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열 가지. 치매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해 뇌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포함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기억력을 강화하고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두 번째, 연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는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한 음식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뇌세포의 구조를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어 인지 기능을 보호합니다. 주 이에서 삼 회 연어를 섭취하면 뇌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세 번째, 호두. 호두는 뇌 모양을 닮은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도 뇌 건강에 유익합니다. 호두에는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기억력 향상과 뇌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네 번째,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하루 뒤 삼 잔의 녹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치매 예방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 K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뇌 기능을 강화합니다. 특히 브로콜리에 포함된 설포라판은 염증을 억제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매주 이에서 삼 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여섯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으로 뇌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샐러드나 스무디에 추가하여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치매에 좋은 음식 일곱 번째, 다크 초콜릿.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뇌 건강을 돕습니다. 적당량을 섭취하면 집중력 향상과 스트레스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여덟 번째, 포스파티딜세린.
포스파티딜세린은 뇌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 뇌세포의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어 치매 예방과 진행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스트레스와 노화로 감소하는 뇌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주어 학습 능력과 집중력을 개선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포스파티딜세린 보충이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치매 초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연적으로는 생선, 두부, 계란에 포함되어 있으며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하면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포스파티딜세린이 필수입니다. 식약처 하루 권장량에 충족하고 믿을 수 있는 포스파티딜세린을 상세 설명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구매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아홉 번째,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콩류는 비타민 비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신경세포의 건강을 돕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식단에 콩류를 포함하세요. 치매에 좋은 음식 열 번째, 계란. 계란 노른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기억력 향상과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주 삼에서 사 회 계란 섭취를 권장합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치매에 좋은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므로 오늘 알려드린 음식으로 식단을 꾸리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치매에 좋은 음식을 꾸준하게 섭취를 한다고 해도 반대로 치매에 나쁜 음식을 섭취한다면 절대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치매에 나쁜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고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겠지요. 치매에 나쁜 음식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첫 번째, 설탕. 설탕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혈당 수치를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두 번째, 트랜스 지방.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에 흔히 포함된 트랜스 지방은 염증을 유발하고 뇌세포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가능한 한 섭취를 피하세요. 입이 즐거우면 건강에는 절대 이익이 될 수 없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세 번째, 소금. 소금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고혈압을 유발하고 이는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네 번째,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과 방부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신선한 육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다섯 번째, 흰빵. 흰빵은 고도로 가공된 탄수화물이 많아 혈당 급등을 유발하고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곡물로 대체하세요. 치매에 나쁜 음식 여섯 번째, 인공 감미료. 아스파탐과 같은 인공 감미료는 인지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천연 감미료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일곱 번째, 탄산음료. 탄산음료는 설탕과 인공 첨가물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치매 위험을 높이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물이나 천연 과일 주스로 대체하세요. 치매에 나쁜 음식 여덟 번째, 튀긴 음식. 튀김 요리는 뇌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지방이 많아 염증을 유발합니다. 굽거나 찌는 요리 방법을 활용하세요. 치매에 나쁜 음식 아홉 번째, 마가린. 마가린에는 트랜스 지방이 많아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버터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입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 열 번째, 알코올. 과도한 음주 습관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감퇴시킵니다. 음주량을 줄이거나 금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을 살펴보니 정말 먹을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어쩌겠어요. 건강하게 백 세까지 살려면 누구나 다 아는 맛을 지향하고 건강한 생활을 지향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치매 예방을 위한 관리 방법을 알아볼게요. 치매 관리와 예방 방법. 규칙적인 운동은 뇌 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신경세포 성장을 촉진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독서, 퍼즐 맞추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같은 활동은 뇌를 자극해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수면 중 뇌는 독소를 제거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숙면을 유지하는 버릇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스트레스는 뇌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쓰면 뇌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집에만 있는 것은 뇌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침으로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면 우울증을 예방해 치매 위험을 줄여줄 수 있으며, 치매 초기 징후를 발견하려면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건강 상태를 점검하세요. 흡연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금연은 건강한 뇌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비만은 치매 발병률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치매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치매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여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사람들도 함께 볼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